여러분, 요즘 어딜 가나 K-뷰티 브랜드들 정말 많이 보이죠? 뭐 SNS feed를 봐도 그렇고 세포라 같은 오프라인 매장에 가봐도 그렇고요. 그야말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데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이 화려한 브랜드들 뒤에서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진짜 숨은 강자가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의 주인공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열광하는 그 수많은 인디 브랜드들, 요즘 정말 핫한 브랜드들 많잖아요. 근데 이 독특하고 기발한 제품들, 과연 누가 또 어떻게 만들어내는 걸까요? 우리가 아는 그 브랜드 이름 뒤에 가려진 진짜 생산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ODM이라는 개념부터 알아야 해요. 제조자, 개발, 생산 방식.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뷰티 업계의 유령 작가, ghostwriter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브랜드는 아이디어를 내고 마케팅에 집중하고요. 제품 개발부터 생산까지의 모든 굳은 일은 이 ODM 회사가 다 알아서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브랜드의 성공 뒤에는 바로 이들의 엄청난 기술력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비밀의 중심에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코스메카 코리아가 있습니다. K-뷰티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회사는 단순히 물건만 찍어내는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인디 브랜드들의 성공을 뒤에서 설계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얼마나 대단한지 숫자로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최근 분기 실적이 그야말로 역대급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대박이 났거든요. 이걸 가장 잘 보여주는 게 한 증권사 리포트 제목이에요. 딱 한마디로 모든 걸 정리했죠. 이제는 인정해야 해요. 이 한마디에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는지 느껴지시죠? 그동안 시장에 있었던 의구심들을 그냥 한 방에 잠재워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숫자가 뭐냐? 바로 이겁니다. 2025년 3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78.8%나 늘었어요. 이게 그냥 실적 좀 괜찮네? 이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시장의 모든 예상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그야말로 어닝 서프라이즈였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시장에서는 한 201억 원 정도 벌겠지 하고 예상을 했어요. 근데 웬걸요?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무려 272억 원을 똑하니 찍은 겁니다. 예상보다 35%나 더 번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인정해야 해요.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적이 가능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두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 투트랙 전략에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과 미국 이 두 시장을 동시에 공략한 건데요. 전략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먼저 한국에서는 선 케어 제품을 앞세워서 매출 규모 자체를 그냥 폭발적으로 키워버렸어요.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죠. 그리고 미국에서는요, 돈이 되는, 그러니까 마진이 많이 남는 인디 브랜드에 집중해서 이익률을 무려 21.4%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한쪽에선 덩치를 키우고 다른 한쪽에선 알짜배기 속을 찡긴 거죠. 이 투트랙 전략이 완벽하게 먹혀 들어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그냥 운 좋게 한번 빵 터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진짜 몇 년에 걸쳐서 우리는 앞으로 떠오르는 인디 브랜드들의 최고 파트너가 될 거다. 이 목표 하나만 보고 꾸준히 달려온 결과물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시야를 좀 더 넓혀볼게요. 코스메카 코리아의 이런 대박은요, 그냥 한 회사가 잘했다, 이걸로 끝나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 뷰티 시장의 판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탄 같은 겁니다.
K-뷰티 제품들을 전 세계에 유통하는 실리콘투라는 회사를 보면 이 흐름이 더 명확해져요. 유럽 매출 보세요. 163% 성장, 이게 말이 되는 숫자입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예전처럼 한두 개 히트 상품이 시장을 싹쓸이하는 게 아니라 SNS에서 입소문난 수많은 중소 브랜드들로 수요가 쫙 퍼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 이게 바로 다품종 소량 생산의 강점이 있는 ODM 업체들한테는 완전 기회의 땅이 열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변화의 흐름은요, 심지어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대 기업의 움직임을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라네즈나 설화수 같은 기존 브랜드는 여전히 잘 나가지만 야심차게 인수한 인디 브랜드 코스알엑스는 오히려 매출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이 거인들이 내놓은 해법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자기들도 ODM 활용을 늘리겠다는 겁니다. 왜? 트렌드에 빨리빨리 대응해야 하니깐요. 이제는 대기업마저 ODM 없이는 안 되는 시대가 온 거죠. 이게 바로 지금 뷰티 산업의 현주소입니다. 자, 지금까지 쭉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뷰티 산업의 힘의 축이, 그 권력이 이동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 새로운 왕은 누가 될까요?
당연히 이런 엄청난 결과는 시장의 평가로 바로 이어집니다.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코스메카 코리아의 목표 주가를 10만 원에서 11만 원으로 바로 올려잡았어요. 이건 시장이 아, 이 회사 앞으로 더 크게 되겠구나 하고 도장을 쾅 찍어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코스메카 코리아의 위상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과거에는 그냥 이거 만들어주세요 하면 만들어주는 단순 제조업체였다면 현재는 브랜드와 함께 성장 전략을 짜는 글로벌 성장 파트너로 진화한 거죠. 그리고 앞으로는요? 어쩌면 이들이 없으면 인디 브랜드의 성공 자체가 어려워지는 산업의 핵심 문지기, gatekeeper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화려한 마케팅을 하는 브랜드와 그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을 가진 제조사. 이 둘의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 미래 뷰티 산업의 진정한 왕관은 과연 누구의 차지가 될까요?